사실은요, 제가 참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근데 미운 사랑 말 그대로 헤어졌어요, 지가요. 언제 헤어졌냐고 한번 물어봐줘. 언제 헤어졌냐? 시작! 아까 십 분 전에. <laughs> 아, 나 그지들은 어디서 어디까지가 진짜 모른다니까. 아, 그리고 저, 이, 저 미운 사랑 신청해주신 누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응? 세종. 어쩌니 돈이 있어 보이더라, 지랄하고. 요즘 세종시가 땅값 굉장히 비싸죠? 아, 그래. 그럼 저 누나하고는 저 부부 맞고 불륜 아니지? 만 원만 더 주라. 아, 세상에 세종에서 만 원 가지고 오만 원 줬는데 형 만 원만 더 주라. 그래. 기분 문제인데. 그래, 그래. 왜냐면 세종시에 있는 분들은 하나를 싫어해. 그래가지고 하나는 외로워. 이 뭐예요? 만 원을 지가 가져가라고? 지랄하고 사람을 짚어도 더러운 걸 짚었냐. <laughs> 알았어, 형이 주잖아. 그래야. 예. 원래 이렇게 달라 그래서 주는 건 사실 안 되는데 우리 집안에 사실 사촌형이에요. 그래서 내가 달라 그랬어요. 응, 그래요. 어, 어, 뭔 놈의 만 원짜리 그렇게 오랫동안 찾고 자빠졌냐. 그래서 형 맞네. 그래 하나 줘. 그래요. 오케이. 그래. 그 대신에 내가 형수도 해줬잖아. 아, 야, 둘이 그러고 보니까 이 여자는 사실 뭐 볼 건 없는데 남자가 코가 크네. 아, 이 남자는 코가 크면 코딱지가 크잖아 벌써. 그치? 오케이? 아, 남자가 코 크다 그러면 이상하게 몰리는데 그러지 마세요. 아, 코가 크든 작든 상관이 없고, 아, 여기 오신 분들은 항상 행복하고 아, 보람이 있으시라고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아, 여기 뭐 각설이가 사실 그래. 아니, 나는 솔직히 동학사 오기 싫어요. 제가 동학사 오늘 오 년째 들어왔습니다. 요 자리에서. 혹시 요 자리에서 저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 어, 아, 아이고, 아이고, 우리 집사람 보셨네. 아, 그래요. 여기 솔직히 재미없어요, 여기. 다른 동네에 가면요, 각설이가요, 한 팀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 한 팀을 보기 위해서 새벽 네 시 칠십 분부터 밥 싸가지고 와서 기다린다니까. 그 여기는 헐만하면 도망가고, 헐만하면 도망가고, 어디 가다 보면 저 밑에가 있고, 저 밑에 가보면 저 밑에가 있고, 힘들어서 못해요. 그래도 우리 식구들이 오늘 처음 여기 들어와서 우리 텔레비에서 어, 저 매스컴을 탄 우리 어, 동그라미 공연단 우리 작은 거인의 언니 윤경이가 팀을 끌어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겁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내가 알아들었다. 박수 세 번 시작. 야, 너 정말 인물 괜찮다. 박수 세 번 시작. 야, 너 노래 정말 개똑같이 한다. 박수 세 번 시작. 너 죽을래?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자, 느린 노래 하나 있으니까 뒤에서 어머님들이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하시는 분들을 생각해서 지금부터 제가 깽가리를 두들기면서, 자, 사주팔자라는 노래가 있어요. 옛날에는 사주팔자를 타고 나면 거지로 가야 됩니다. 사주팔자 잘못 태어나면 그냥 바보같이 멍청하게 죽을 때까지 가야 돼요. 근데 요즘은 돈이 많아서 돈만 가지고도 사주팔자를 고친다고 합니다. 제 말이 맞아요? 제 말이 맞아요?
아, 대답이 그래. 그지가 맞아요? 그럼 오냐 그렇게 해줘야지. 각설이 바닥에 이어지는 거야. 나는 보지도 못했어. 내 말이 맞아요? 그렇지, 좋잖아. 어, 어. 그렇지, 그것도 싫으면 내 말이 맞아요? 그래, 이 새끼야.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한번 해봐. 내 말이 맞아요? 아니, 그래, 이 새끼야 해야지. 괜찮아. 새끼는 욕이 아니야. 어, 내 말이 맞아요? 이 씨발아, 중고는 안 받는 그냥. 개인만 시켰나봐. <laughs> 웃자고 그런 얘기예요. 자, 경쾌한 걸로 하나 제가 가고 오신 분들께 하객 인사드리는데 저희들이 그래요. 여기에서 공연 두 시간, 세 시간, 사실 저녁 때 조금 어두워지면은 어, 오늘도 불쇼를 할 겁니다. 불쇼를 하는데 어저께 그저께 제가 불쇼를 하다가 이 불봉이 목구멍 목젖에 닿았어요. 그래서 목젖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어, 제가 지금 목이 약간 쉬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래도 많이 사랑을 주시면은 뭐 약간 사 먹을 수 있는 돈은 또 엿장수에서 팔아먹으면 되니까. 그래서 어, 엿은 수시로 저희들이 엿장수니까 앉아 계시지 마시고 엿 하나씩 엿 먹기 싫으면 누룽지도 처먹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집안 식구끼리 분위기 있게 좀 해주고. 어, 내가 하는 말에 대해서 막 기분 나쁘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 양반은 아까부터 저 새끼가 몇 살 먹었냐고 딱 물어보는데 나 육십아홉이에요. 우리 집사람이 스물한 살이고요. 그리고 우리 장모님 앞에 계시잖아요. 마흔두 살이요. 우리 집사람이에요. 여보, 나 오늘 일찍 들어갈게. 오늘 또 앞에서 떨어요 또. <laughs> 우리 가족들입니다. 매일 오시는 분들. 자, 신나는 거 뭐가 준비됐죠? 네? 안 들려. 어, 사주팔자. 자, 사주팔자를 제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팔자하고 오늘 뭐 주간 공연의 일부 공연에 우리 단장이죠? 우리 윤경희 단장님이 한 몇 시간 했나? 두 시간 칠십 분 했나 아까? 그러니까 지금 많이 지쳐 있는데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으면 하려고 준비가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서 기왕이면 다음 집안하고 여러분들 그냥 앉아 계시다 가만히 계시지 말고 으이샤 으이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면요 여러분들 사이드 스트레스 쫙 풀려요. 어, 그리고 집에 갈 때 전부 돈, 돈 주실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노래 나오면 우리 나갔나? 자, 호박잎 하나 삼천 원, 두 개는 오천 원, 그리고 어, 누룽지도 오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격려를 해주실 거죠? 그 대신에 땀을 흘리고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영숙이 영숙이 하실라고? 아, 화장실. 근데 참 이상해. 여자들이 나만 나오면 화장실 가려고 그러더라. 내가 잘생겼나 보지? 저 임자 있어요. 식성이 까다로워요. 여보 이해해? 아, 지랄하고 장모 이해해? 오케이, 그래요. 자, 어? 그거 알았어? 어, 그래? 그래요, 그래. 아유, 그래, 빨리 얘기를 해줘. 그런 얘기. 그래. 아유, 역시 맛가리 없다고 먹지 말래요. <laughs> 자, 장구의 노래죠. 원래 장구라는 사람은 저 장구 북을 치면서 이 노래 부르는데 저는 꽹과를 치면서 여러분의 사주팔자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적으로 박수 한번 주시면 가겠습니다.
아치여치 여치는 장난 대체하니 어떤 사람 찾더라도 부러워하네. 에야 에야 세상에 태어난 때부터 사주팔자도 많이 치는 세상 돌아보니 달라시지 왜 사주팔자 천재라고 돈이라도 쥐고 쥐고 그래서 아주 요놈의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되었으니 아주 가서도 못 가서도 세상 살이가 고달퍼도 원하는 말자 한판 말자 나 달려버리 연이나 했어요. 요놈의 사주팔자 다 바꿔서 보란 듯이 잘 살 거야. 보지 마, 약 보지 마라. 지놈이 병들라니 빈다다. 세상에 태어난 때부터 사주팔자 똑같이 치는 세상 돌아보니 달라실지 왜 사주팔자 천재라고 돈이라도 붙여줘. 일단 붙여줘. 꽁지 붙여줘. 어수 요놈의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되었으니 어수 잘해서 못 세상 살이가 고달퍼도 원하는 말자 한판 말자 나 달려버리 연이나 했어.
사주자 다 바꿨어. 다시 잘 살 거야. 아들, 아들 좋아. 약 보지 마라, 약 보지 마라. 지금의 끝난 이빨 아주 좋아, 아주 좋다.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남자의 내가 잠깐 어디로 여자 간다고 막막하면 눈물 흘리네. 돌아서면 보여지는 아 같이 같이 새 아미새 새 아미새가 나를 울리나지. 사랑이가수 아미새야 아미새야 미워하시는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얼른 여자 간다고 막막하면 눈물 흘리네. 돌아서면 쫓아주는 아름다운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새 아미새가 나를 울려요. 애기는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같이 해줘. 아미새 새 아미새가 나를 울려요. 왼길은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나 약 먹은 거 아니죠? 근데 대부분 약에 취하면 이렇게 하더라고요. 엄마가 볼 때는 약 먹은 것 같아요. 고개 끄덕끄덕 하네. 저 약 안 먹었어요. 근데 약 안 먹고 맨정신으로 그러는 거예요. 네? 아, 누나는 술 처먹었어요? 어. 그 아니 근데 술을 드신 얼굴 지금 얼굴이 쌩쌩하네요. 콧구멍이 안 벌렁벌렁대요. 누나는 어디서 오셨어요? 전라도 광주? 어, 또 멀리서 왔구만. 나는 고향이 광주요. 원래 오리지널이 광주. 광주 충장로. 어. 아, 그래. 여기 형님도 광주시고. 아, 아, 나. 제 아저씨 거래처 되시고. 아, 거래처 이쪽이고. 아, 그 여기는 거래처가 어디 갔어요? 아, 집 나갔구나. 그래요. 아, 이 점잖으신 분들은 노래를 시끄러운 노래 부르면 이상하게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시끄러운 노래 불러 내가 죽일 놈이죠. 여러분이 잘못이겠습니까? 그리고 뭐 이렇게 앉으면 우리가 막 물건 팔고 이러니까 부담스러워서 못 앉아있네요. 형님 나 물건 안 팔게 걱정하지 말어. 그래, 진짜 박수 한번 합시다. 팔아도 돼? 아, 어쩐지 나 때깔이 이쁘더라. 그래서 참 이상해. 어, 그래서 얼굴, 얼굴 생김새 보면은 그 사람의 인간성과 그 사람의 학벌이 나오니까 누나 대학교 나왔지? 그거 나왔잖아 벌써. 어디 생기대 나왔어? 나왔잖아. 그렇지. 저 형은 어디 나왔어? 고대 법대 나왔네. 세상에. 이 정도예요. 그래, 그럼 제 형 말랑 말아 팔아도 될까? 그래, 팔 거 팔고 또 해야지. 어차피 이거 팔면은 갈 사람은 가. 또 올 사람은 와. 그렇지, 그렇지. 살려면 사고 말려면 사고 이렇게 가는 거지. 이거 뭐 팔아서 떼돈 버는 거 아니잖아요. 그치? 어. 저기 이제 뭐, 뭐 시원한 거 하나 줘. 저, 저거 하나 줘, 저기, 저, 저. 그, 어, 그거 하나 줘. 그렇지. 응.